민수기 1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내가 주어 거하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죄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으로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는 그 예물을 드리는 자는 고온가로 에바 십분제이에 기름 한 흰의 사분의 일을 섞어 여호와께 소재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재물이 어린이 양면 전제로 포도주 한 흰의 4분의 1을 예비할 것이요. 수양이면 소재로 고운가루한해바 10분제 2에 기름 한히 흰의 3분지 1을 섞어 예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한 흰의 3분지 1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소원을 갚는 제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재로 고운 가루 한 에바 10분지 삼에 기름 한 흰을 섞어 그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흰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 지니라. 수송아지나 수양이나 어린 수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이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 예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무릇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우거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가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나 우거하는 타국인이나 한 율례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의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나 너희 중에 우고하는 타국인이나 한 법도 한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대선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가 나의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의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너희가 그릇 범죄하여 여호와가 모세에게 말한 이 모든 명령을 지키지 못하되, 곧 여호와가 모세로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여호와가 명한 날부터 이후 너희의 대대에 지키지 못하여, 회중이 부지 중에 그릇 범죄하거든, 온 회중은 송아지 하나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수염소 하나를 속죄죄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얻으리니 이는 그릇 범죄함이며 또그 그릇 범죄함을 인하여 예물 곧 화제와 속죄죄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과 그들 중에 우고하는 타국인도 사함을 얻을 것은. 온 백성이 그릇 범죄하였음이니라. 만일 한 사람이 그릇 범죄하거든 일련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그릇 범죄한 사람이 그릇하여 여호와 앞에 얻은 죄를 위하여 속죄하여 그 죄를 속할지니 그리하면 사함을 얻으리라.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우거하는 타국인이든지 무릇 그릇 범죄한 자에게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본토소생이든지 타국인이든지 무릇짐짓 무엇을 행하면 여호와를 회방하는 자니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쳐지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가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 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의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의 대대로 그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술은 너희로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로 방종케 하는 자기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쫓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면 너희가 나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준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 하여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